안녕하세요. 하이자산운용 투자솔루션팀 김혜정 수석입니다. 오늘은 하이월드 헬스사이언스 펀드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이자산운용에서 운용하고 있는 블랙록 재간접 펀드는 총 열여섯 개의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단연 돋보이는 상품은 작년 십이월 말 기준 운용 규모가 십구조가 넘는 헬스사이언스 펀드입니다. 이토록 많은 사람들이 헬스케어 상품에 관심을 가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인간은 많은 욕구를 가지고 있죠. 심리학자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를 다섯 단계로 나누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적인 일 단계는 생존하기 위한 욕구입니다. 헬스케어는 바로 살고자 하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에서 시작됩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사월 바이든 행정부의 암정복 프로젝트인 캔서 문샷의 세부 계획 초안을 공개했습니다. 이는 미국 정부가 미국인 암 사망률을 향후 이십오 년 이내에 오십 퍼센트로 줄이겠다는 정책 목표입니다. 캔서 문샷은 바이든이 부통령이었던 이천십육 년 오바마 행정부 시절 처음 발표된 프로젝트인데요. 코로나 십구로 인해 정책 추진이 미뤄지다가 이달 초 에프디에이가 공개한 이천이십사 회계연도 세부 예산안에 관련된 내용을 포함시켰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동참하기 위한 기업들의 투자 역시 기대되는 대목입니다. 현재 전 세계 인구 팔십억 명 중 육십오 세 고령 인구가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구 고령화의 증가는 모든 나라에서 나타나고 있는 현상이며 특히 미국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이천이십구 년 이십 퍼센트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이 되면 의료비가 생활비 탑 파이브 안에 진입하면서 젊은 세대에 비해 의료비를 세 배 이상 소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의료비 지출은 선진국으로 갈수록 지디피 대비 비중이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월드 인덱스의 이피에스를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하위 업종으로 나눠서 살펴보면 기술주의 성장은 굉장하지만 경기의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나 경기 상황에 관계없이 기업의 이익이 꾸준히 상승하는 것이 바로 헬스케어 영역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헬스케어 산업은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요? 세계적인 고령화에 따라 헬스케어 소비가 증가하고 있으며 코로나 십구 이후 글로벌 전반적으로 의료 시스템의 혁신 트렌드가 변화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 관련해서 임상실험에 등록된 건수를 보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것을 볼 수 있으며 로봇 수술 또한 이천십이 년 일 점 팔 퍼센트에 비해 이천십팔 년에는 십오 점 일 퍼센트까지 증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임상실험 증가와 사 차 산업이 융합된 로봇 수술의 증가, 원격 의료의 발달, 즉 혁신과 디지털이 함께 발달하면서 성장성이 더욱 돋보이는 섹터입니다. 이러한 산업에 투자하는 펀드가 바로 하이월드 헬스사이언스 주식형 펀드인데요. 위험 등급이 이 등급인 재간접 상품입니다. 보수율에 관해서는 약관 및 투자 설명서를 살펴보시고 수익률이 궁금하시다면 관련된 정보는 판매회사나 금융투자협회 사이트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하이월드 헬스사이언스 펀드는 세계 최대 운용사인 블랙록이 운용하는 블랙록 월드 헬스 사이언스 펀드에 투자하는 재간접형 상품으로 제약, 생명과학, 의료기기, 헬스케어 서비스 등 헬스케어 관련 세분화된 업종에 분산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 펀드는 네 가지 투자 전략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째, 평균 이십 년 경력의 최고의 박사급 이상의 글로벌 운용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화학 박사, 엠비에이, 화학 박사, 생물의학 공학 박사 등 의학 전문이면서도 금융 관련 지식을 함께 보유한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의료 분야의 종목을 전문적으로 리서치하여 운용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둘째, 연간 천 개 이상의 헬스케어 산업 관련 기업들과 체계적인 리서치를 구축하고, 셋째, 성장과 가치가 혼합된 구십 개에서 백사십 개 종목의 다양한 업종에 분산 투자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형주부터 소형주까지 스타일과 비엠이 무관한 약 천 개 수준의 유니버스를 관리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이월드 헬스사이언스 펀드는 성장주 성격이 강한 의료기기와 생명공학, 그리고 가치주 성격이 강한 의료서비스와 제약, 투자 비중을 조절하면서 운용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 하락시장 방어에 기여했던 의료서비스와 제약 비중을 축소하였고요. 최근 주가 회복력이 나타나고 있는 의료기기의 투자 비중을 확대하여 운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펀드가 담고 있는 종목을 보시면 헬스케어는 성장주와 가치주가 함께 가져갈 수밖에 없는 영역입니다. 관련 종목을 보시면 비중이 가장 높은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경우 미국 건강보험사로 헬스케어 부분의 시총 일 위고요. 아스트라제네카, 타이레놀로 유명한 존슨앤존슨 등 잘 아시는 종목들을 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모든 섹터가 경기가 안 좋을 때는 기업의 이익이 하락하는 것이 특징인데요. 헬스케어의 경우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 것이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의학과 금융 지식을 모두 보유한 리서치 집단이 운용하기 때문에 전문적인 bottom-up 리서치가 가능하며 포트폴리오의 성장주와 가치주의 성격을 모두 지니고 있는 것이 두 번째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헬스케어는 고령화 진행과 소비의 증가로 시장이 확대되고 있고 코로나십구 이후 사 차 산업이 융합된 의료기술 부문의 발달로 성장성이 더욱 돋보이는 섹터입니다. 특히 올해는 바이든 정부의 헬스케어 예산이 대폭 확대되어 정부와 기업의 투자가 늘어나고 있고 규제 또한 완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나라 투자자분들은 헬스케어 투자라고 하면 바이오주라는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요. 글로벌 헬스케어 시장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제약주, 바이오, 의료장비, 헬스케어 서비스주 등 경기 사이클에 따라 다른 흐름을 보이며 다양한 섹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말 기준으로 펀드에 담고 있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의 경우 시총이 약 육백이십오조가 넘고요. 아스트라제네카는 약 이백육십오조 원이 넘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시총이 가장 큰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는 약 오십팔조 원 수준으로 글로벌 기업의 시총은 우리나라에 비해 아주 크기 때문에 주가 변동성도 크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결론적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의 꾸준한 수익, 특히 연금 쪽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시대 환경에 맞는 하이월드 헬스 사이언스 펀드에 관심을 갖고 투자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